애기죠. 그냥 뭐 파릇파릇한 애기?
귀여울 것 같아요.
글쎄요, 아직 민증에 잉크 냄새가 나는 존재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2학번 영미영문학과 정하은입니다.
선배님들 잘 속일 수 있겠어요?
네, 누구보다도 뻔뻔하게 그리고 누구보다 자신감 있게 열심히 임하겠습니다. 절대 들키지 않고 1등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화이팅!
야, 새내기, 너 조심해라.
새내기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.
널 찾고야 말겠어.
제가 대학생활 1년 동안 해보니까 마음을 비우게 되더라고요.
일단 코로나 때문에 배봉당한 새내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21학번 선배님들이 학교에 대면 수업을 안 하셨다고 들었거든요.
아무래도 오늘 같이 참여하시는 참가자분들이 좀 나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최대한 조금 젊게 젊게 어떻게 해볼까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거기가 평지는 아니거든요. <laughs> 일반적인 사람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.
아, 이거는 실화였습니다. 제가 그 8분 컷을 실제로 시간이 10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가능하겠다 하고 달리기 시작했는데 정말 8분 컷이 가능했습니다.
아, 새내기가 안 들키려고 좀 화석 컨셉을 잡았나?
일단 닉네임에서부터 뭔가 새내기겠다.
되게 새내기인 것처럼 어수룩하셔가지고.
처음부터 그냥 미개봉 한내기님이었어요.
학원이 되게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원형으로 된 어떤 탁자들이 이렇게 여러 개도 있고요. 그다음에 소파 같은 것도 있어서 되게 뭐 팀플하기에도 되게 편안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앞에 투썸 있어서 뭐 목마를 때 이제 커피 한 잔까지 마실 수 있는. 학관의 문을 열면 투썸 플레이스가 바로 보이는데, 아니 투썸 플레이스를 모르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학교 건물에 대해서만 어설프게 조사한 새내기다.
아니 근데 진짜 투썸이 있어요? <laughs> 진짜 있었나 그게?
말레사조는 가는 시간이 아무래도 입구에서부터 말레사조까지 가려면은 아마 건물을 2개, 3개 정도 통로 이렇게 지나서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좀 가는 길이 힘들지만 일단 도착하시면 딱 문을 열었을 때 풍경이 진짜 예뻐요. 콘센트 자리, 콘센트도 군데군데 많이 배치가 돼 있어서 뭐 여러분들 비대면 강의 들으실 때 뭐 아이패드나 노트북 충전하셔야 된다. 그럴 때 가셔도 정말 좋다.
또 팀플하기에도 거기에 개별 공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그래서 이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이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서강대에 왔으면 한 번쯤은 이제 알바탑 가서 사진 찍고 동기들이랑 과잠도 입어보고.
서강대의 상징이죠.
너무 이게 화성인 척하고 컨셉하는 것 같아서.
서관의 문을 열면 투썸 플레이스가 바로 보이는데, 아니 투썸 플레이스를 모르신다는 거예요.
이분도 되게 의심을 많이 받고 있는 처지셔가지고.
던지는 질문들에 대해서 좀 너무 즉각적으로 답이 나오니까.
아, 망했다.
계약?
아니, <laughs> 계약이 말이 되나?
아, 솔직히 계약 처음 들었을 때 아, 이분인가 싶었거든요.
고등학교 때 이제 계약 계약 거려가지고.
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 안대 벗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소개 한번 해주실까요? 미개봉 함내기 미연이라고 2학번 정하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너무 많이 아셔가지고.
다 하시던데.
아, 진짜 막 땀 흘리면서 열심히.
정말 서강대가 뭐 노잼의 학교다 뭐 이런 인식들도 있는데 전혀 아니고 진짜 너무 재밌는 컨텐츠들로 1년이 꽉꽉 차 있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정말 기대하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비대면이라고 하더라도 또 이렇게 영상으로 저희가 또 준비한 것처럼 학교에서 많이 준비하거든요. 정말 활발하게 활동하시고 학교생활 충분히 잘 즐기시길 바랍니다.
그대 서강의 자랑이듯 서강 그대의 자랑이어라. 새내기 여러분들 화이팅!
아, 저희 정든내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. 뭐 족보 필요하다, 뭐 밥 먹고 싶다 이럴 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서강대 입학 축하드립니다.